네, 웅진씽크빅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사단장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사일 웅진씽크빅의 향후 주가 전망과 매수 매도 타점들에 대해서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는 그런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앞서서 아래 하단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웅진씽크빅 이제 바닥권, 제가 지금 오늘 이제 영상들 종목들 중에 바닥권의 종목들을 유심히 살펴보면서 많이 이제 가지고 오는 이유가, 이제는 바닥권에서 머리를 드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을 이제는 굉장히 관심을 좀 많이 가져봐야 됩니다. 우리가 이런 종목들이 이제 향후에 큰 수익을 줄 가능성들이 높고, 이제는 바닥을 다질 만큼 다진 종목들은 어, 큰 이제 소위 말하면 우리가 어쨌든 신규로 공략을 한다라든지 아니면 기존에 물려 있다 하더라도 이 구간에서만 잘 활용을 한다라고 하면 충분히 어, 큰 손실 없이 빠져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웅진씽크빅도 그런 종목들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지금 현재 좋은 이슈, 좋은 호재와 더불어서 주가 상승, 우상승 추세를 지금 만들어주고 있는데, 어, 오늘 뭐 외국인 기관 금투까지 어, 삼박자 가 다 매수를 한 그런 부분에다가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이런 도지형 캔들, 도지형 캔들이 나와줌으로 인해서 내일 또 급격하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 어, 월요일이죠. 오늘 금요일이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 날 큰 상승을 해줄 수 있는 부분까지도 충분히 어, 어느 정도 만들어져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앞단에, 앞단의 물량을 좀 소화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장대 양봉이 나온다 한들 이상할 것이 없는 큰 상승을 해줄 수 있는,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정배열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물려도, 물려도 오르는 그런 자리다. 그래서 크게 불안할 거 없이 어, 타점 공략할 수 있는 그런 지금 현재 어, 종목 추세 중에 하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웅진씽크빅은 뭐 크게 여기서 설명을 따로 드릴 거 없이 지금 워낙 좋은 추세라든지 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추세 지금 저점 계속 올려주고요. 고점도 올려주고 지금 도지 캔들까지 나왔습니다. 도지 캔들 나왔다라는 거는 강력한 매집, 강력한 매물 소화, 이런 어, 의미가 있다라고 이전에 다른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린 바가 있는데, 보통 이런 종목들 이후로 갭상승 이후 어, 장대 양봉이 나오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예, 그런 경우들도 있고, 아니면 여기서 그냥 어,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들도 있고요. 어쨌든 강한 상승, 강한 상승의 징조다.
상승의 어떤 징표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웅진씽크빅은 어, 타점 대응만 제대로 한다라고 하면 어, 단기간에 큰 수익을 어, 최소한 볼 수 있는, 한번 우리가 한 이천오백 원 정도까지는 최소한 한번 좀 열어놓고서 어, 대응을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천 원, 이천구십오 원 요 정도로 지금 종가가 마감이 됐는데, 어, 충분히 상승을 할 수 있는 부분이고, 앞단에 거래량 터진 거 이런 부분들 다 이제 매집이라는 걸 이제 알 수가 있겠죠. 지금 이제 보시게 되면 거래대금이 이 정도 터지고 위로 들어주고 이제 내려 꽂는 이런 모습들이 바닥권에서 나온다라는 거는 충분히 매집의 형상입니다. 매집. 그래서 백이십 선 돌파하고 매집을 해주면서 꾸준히 우상향 돌려주고서 오늘 어, 강력한 또 매집봉을 하나 띄웠습니다. 추가적인 상승도 어, 나올 수 있다. 월요일날, 화요일, 수요일 다음 주 삼 일 이내에 강한 상승을 기대해 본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뭐 특별하게 큰 설명보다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종가 기준으로 외국인, 기관, 금투, 사모펀드, 기타 법인, 내외국인 일부 조금 이렇게 매수가 들어와 주고 있습니다. 어, 더불어서 이제 뭐 프로그램 매수도 일부 조금 들어와 주고 있는데요. 어, 좋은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는 만큼 우리가 이제는 바닥권에서 어, 충분히 한번 매수 공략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여기서는 배팅을 해야 된다. 어, 여기서부터는 이제 분할로 매수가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웅진씽크빅 기존에 가지고 계신 분들, 기존에 위에, 어, 이 구간대에 매수하고 계신 분들은 반드시 이 구간대에서 좀 평단을 낮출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을 때 지금 자사주 지금 매각인가요? 자사주 소각인가요? 자사주 취득이네요. 자사주 취득 지금 공시가 있기 때문에 주가적으로는 향후 추가적으로 올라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간을 활용하셔서 평단을 낮추고 신규 공략하실 분들은 타점, 어, 공략 받으셔가지고, 어, 충분히 목표가 대응하신다라고 하면 큰 수익, 예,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종목 중 하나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 번입니다. 네, 웅진씽크빅, 웅진씽크빅 종목 대응 받으실 분들, 타점 매수 매도 타점 받으실 분들은 반드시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로 웅진씽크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매수 매도 공략 잡아서 문자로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렵지 않게, 어, 조금 여유 있게 대응하셔도 충분히 수익을 볼 수가 있으니까요. 뭐 오늘 지금 단타 대응 스캘핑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충분히 매수 매도 공략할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런 추세의 종목들을 사실상 잡아두지 않는다라고 하면 어, 우리가 뭐 다른 종목들 지금 뭐, 어, 핫한 뭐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그런 올라가는 종목들만 지금 생각을 하시는데, 바닥 잡고서 올라오는 종목, 이런 종목들이 사실 소리 소문 없이 큰 수익을 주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큰 종목들이 또 조정을 받기 시작하면은 크게 또 하락을 하는 그런 부분들도 있습니다. 뭐 현대로템 같은 경우도 너무 이제 좋은 호재도 있고 하지만 보시면은 뭐 이런 구간에서 매수했다가 이렇게 장대 양봉 맞으면 어 사실상 이제 조금 이런 또 무거운 종목들이 쏟아지기 시작하면은 급격하게 또 하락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부분들보다도 바닥권에서 가볍게 가볍게 올라오는 이런 종목들도 한번 어 매수 대응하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큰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다. 이거는 주식을 조금 해보신 분들이 어 솔직히 저도 이렇게 바닥 끼고서 올라오는 종목을 제일 좋아합니다. 어, 소위 말하면 뭐 적자 지속되면서 뭐 상장 폐지될 종목 아닌 이상 이런 종목들이 오히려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잘 공략하신다라고 하면 어, 꽤 안정적으로, 안정적으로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주식사단장 채널을 구독하고 시원한 커피 쿠폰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주식사단장 채널을 구독하시고 문자로 구독자라고 인증을 해주시는 분들에게는 지금 현재 메가커피 쿠폰을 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부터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분들에 대해서 제가 소정의 좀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합니다. 자, 어떤 선물이냐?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과연 세력들, 소위 말하면 이 세력들, 어떻게 보면 매수 주체라고 할 수 있겠죠. 매수 주체인 이 세력들의 평균 단가, 평균 매수 단가가 어느 정도 될까? 아, 이 부분이 굉장히 어떤 궁금한 부분 중에 또 하나일 거고, 또 한 가지가 무엇이냐? 우리가 개인, 크게, 어, 외국인, 또 기관, 뭐 기타 여러 매매 주체들이 있습니다. 그죠? 뭐 연기금도 포함해서요. 이 분들, 소위 말하면 이 매매 주체들의 평균 매수 단가가 얼마일까? 이 부분만 알게 된다라고 하면 우리가 투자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 확실히 도움이 되는 그런 데이터, 즉 그런 자료가 아닐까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분들에 대해서 제가 이 세 가지, 소위 말해서 어, 매매 주체별로 평균 매수 단가, 그리고 소위 말하면 세력의 매집 단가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여러분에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것은 이제 주가 예측, 어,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주가를 예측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곳에, 이곳에 이제 종목 코드 번호를 넣으면 주가를 다음날이라든지 다다음날 최소한 삼 일 내로의 주가 변동을 예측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눌러보게 되면, 어, 이렇게 삼성전자를 우선 제가 예시로 한번 눌러봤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를 눌러보게 되면, 네, 삼성전자를 눌러보게 되면 지금 대략적인, 어, 예측 가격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예측 종가가 보통 한 오만 칠천오십삼 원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기존에 제 영상에서도 구독을 눌러주시고 공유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제가 주가 예측 에이아이를 드렸고, 또 한 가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력의 매집, 소위 말하면 매수 주체의 평균, 어, 단가를 어떻게 알 수 있는지 여기에서도 동일하게 삼성전자를 넣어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세력들의 매집 단가가 오만 오천사백사십 원이라고 이렇게 그래프 또는 가격으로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소위 말하면 주도적인 매수 세력의 가격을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코스피, 코스닥 종목들 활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각각의 매수 주체, 즉 다시 말해서 개인, 외국인, 기관을 포함한 각각의 매수 주체의 어, 최근, 최근 육십 일의 매수 평균 단가가 얼마인지 확인을 하는 그런, 어, 에이아이 프로그램입니다. 여기도 동일하게, 어, 삼성전자를 한번 기입을 해보면, 어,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일종의 엑셀 파일이 필요합니다. 엑셀 파일은 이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게 되면, 어, 제가 한번 설명드리면 여기 우클릭을 하시면 여기에 엑셀로 보내기라는 표시가 있습니다. 이걸로, 어, 누르게 되면은 엑셀 파일로 저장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 엑셀 파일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바탕화면에, 음, 저장을 해놨는데, 네, 이렇게 엑셀 파일을 올리게 되면 각각의 매수 주체별로, 매수 주체별로 평균 육십 일 평균 매수 단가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어, 외국인, 소위 말하면 개인의 매수 육십 일 동안의 평균 매수 단가가 어느 정도 라인인지, 외국인은 얼마인지, 그리고 기관도 얼마인지 등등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어, 각 종목, 코스피, 코스닥 종목의 각각의 매수 주체별, 또 세력의 매집 평균 단가, 그 다음에 그 다음날의 주가 종가가 어느 정도 선까지 갈 수 있을지 등을 소위 말하면 주가 예측 에이아이, 세력 매집 평균 단가, 각 매수 주체별 육십 일 매수 단가, 이거를 제가 지금 구독자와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께 제가 세 가지를 선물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 번으로 세력 공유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방금 설명드린 이 세 가지를 제가 바로, 어, 공유해서 바로 쓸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별로 어려운 건 없습니다. 제가 방금 보여드린 대로, 어, 버튼만 클릭하실 줄 안다고 하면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고, 또 이를 통해서 제가 또 종목을 추천드리고 저 주식사단장과 함께 매수할 수 있도록, 제가 수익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문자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에 대해서도 이것을 사용할 수 있도록 제가 지금 바로, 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문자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 번으로 세력 공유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삼 종 에이아이 프로그램 삼 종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웅진씽크빅 뭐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바닥권에서 잡고서 올라오는 이런 종목들이, 어, 꽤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놓치지 마시고 대응 꼭 받으셔서, 어, 수익을, 어, 보셔야 한다, 이런 말씀 다시 한번, 어, 좀 드리고 싶고요. 어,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 번입니다. 네, 웅진씽크빅, 웅진싱크빅입니다. 문자 주시게 되면, 어, 지금 현재 도지 이거 매집봉이라고 뭐 말씀드렸지만, 아, 충분히 매집봉 이후에 상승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매수 매도 타점 대응하신다라고 하면, 어, 단기간에, 단기간에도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그런 캔들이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이런 캔들이 뜬다고 다 매집봉은 아닙니다. 그 상황에 따라서 해석이 달라지지만, 어, 웅진씽크빅 같은 경우는 매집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로, 어, 문자 주시면 제가 매수 매도 타점으로 수익 보실 수 있게 한번 보여드릴 수 있는, 어, 그런 모습, 어, 제가 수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많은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어, 지금까지 웅진씽크빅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